안녕하세요. 오늘도 나의 왕이 되시고 나의 창조주가 되시는 예수님을 찬송하며 시작하는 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편 3절의 말씀입니다. 주의 손가락으로 만드신 주의 하늘과 주께서 베풀어 주신 달과 별들을 내가 보오니. 아멘. 오늘의 말씀의 주제는 창조주 하나님입니다. 창세기 1장 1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다. 우리의 신앙은 여기에서부터 출발합니다. 세상의 모든 것의 근거는 하나님이십니다. 고린도후서 5장 7절에 보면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행해야 합니다. 믿으면 보입니다. 믿으면 이해가 됩니다. 믿으면 깨닫게 됩니다. 눈에 보여서 믿는 것이 아니라 믿으면 보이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어서 믿는 것이 아니라 믿으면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창조물을 보면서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성도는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믿음이 우리의 삶의 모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시는 것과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존재의 근원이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창조하셨고 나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시편 8편 1절과 4절에 보면 믿음의 사람 다윗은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영광이 하늘을 덮었나이다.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생각하시며 인자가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돌보시나이까. 아멘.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를 만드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다윗을 봅니다. 나를 만드시고 온 땅을 창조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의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 모두가 찬송하며 달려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나의 영원한 소망이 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뻐하고 경배하며 달려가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